오른발 왼발 한 번에 오세요. 오른발 왼발 마시는 숨을 head up 내쉬며 숙이고 음악 끝난다. 우카타 chair pose 일어나요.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 정지! 아직 아니야. 나마스테. 표정 안 좋아지고 있는데 괜찮아요? 바로 저희는 괜찮습니다. 저희는 뭐 해도 다 괜찮아요. 왜냐면 상황에 만족하니까 불만족이 없잖아. 자, 트리코나사나 한번 갈게요. 거기 쌤들 준비됐어. 트리코나사나. 가이드 거기 몇 명 서줘. 나 그쪽으로 안 가니까. 자, 성경쌤, 유진쌤 쪽으로 몸을 돌려줍니다. 이쪽, 이쪽 봐요, 이제. 저기 선생님들 보이죠? 다리 넓게 벌려요. 어깨 세 배 넓이로 벌려줍니다. 왼발 turn out, 오른발 반보 닫고 다시 양손 넓게 벌려요. 손끝과 손도 멀어지게 아직 시선 앞에야. 귀를 잘 들어요. 숨을 채우고 내려와요. 트리코나사나 왼손 아래. 다시 손끝 하늘, 시선 하늘, 자세 유지. 조심하세요. 너무 좋아요. 자세 holding 할게요. 셋, 둘, 일어나요. Up. Warrior two 다시 가요. Bend knee.